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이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기쁨이요 우리의 면류관이 오직 주님뿐임을 깨달음으로 날마다 주로 인하여 감사와 찬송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짧은 말씀이지만 우리의 기독교 신앙의 종말 신앙, 종말 사상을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은 각자의 행한 대로 상과 또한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신앙을 지킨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영광의 면류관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기 면류관이란 이 승리한 사람들에게 주는, 즉 머리에 씌워주는 모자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 면류관은 상급과 영광과 자랑과 기쁨의 뜻하는 그런 면류관이 우리에게 씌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받게 될 이 면류관은 특별한 면류관일 것 같습니다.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후에 그가 세상에서 자랑이요 또 자기의 기쁨이었던 그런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버려버리고, 그러니까 쓰레기처럼 버려버리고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달려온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과연 이 바울의 면류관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리고 그의 뒤를 이어 그가 싸운 싸움처럼 싸우고 그가 했던 것처럼 오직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우리들의 면류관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면류관은 첫째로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믿음으로 자라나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가정의 면류관이요 우리의 면류관이 되는 것입니다. 이 코르네지아 보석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에 귀부인들은 이 서로가 집을 방문하면서 이렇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귀한 보석들, 그것들을 자신들이 소장하고 있는 비밀리에 이렇게 소장하고 있는 것들을 꺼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 보석을 바라보며 기뻐하고 또 자랑 삼았던, 그러니까 자신들의 낙으로 삼았다라고 합니다. 어느 날 이 코르네지아라는 집에 사람들, 귀부인들이 모여가지고 자신들이 구입한 이 폐물들을 보여주면서 자랑하고 기뻐하고 있었는데, 함께 하신 이 귀부인들이 이 코르네지아 부인에게 이 집안에 귀한 보석을 좀 보여달라고 그랬더니 이 두 부인이 보여드리겠다고 하면서 방으로 들어가더니 자신의 아들과 딸의 손을 목을 잡고 이렇게 데리고 나와서 당당하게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의 보물은 우리의 이 자녀들입니다 라고 조용하게 당당하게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정의 진짜 보물들은 자녀들인 것입니다. 특별히 신앙인인 우리에게는 더할 말할 나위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우리의 가정의 주인 삼은 이 그리스도인들의 이 삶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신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기쁨이요 우리의 면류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17장 6절에 보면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라고도 말씀하시고, 시편 127편 3절에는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가 주신 상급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상급, 기쁨, 면류관, 이거는 그냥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신명기 6장 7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의 법을, 법도를 자녀들에게 가르치되 집에서 쉴 때나 길을 갈 때나 자리에 들었을 때나 일어났을 때나 항상 강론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의 말씀처럼 그 자녀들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총애를, 사랑을 입게 되었을 때 그들이 우리의 기쁨이요 면류관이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영광의 면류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자녀들의 신앙 교육보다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신앙 교육에 무엇보다도 정성을 쏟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로 인해서 우리의 인류와 사회가 복을 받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바람직하게 자라나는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을 때 그 부모는 이 자녀들이 이 면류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하면, 여기서 말을 마친다면 반드시 낙심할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 중에는 자녀가 없거나 또 있는 자녀 중에 자녀로 인해서 큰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절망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그거는 나로 인하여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그 사람이 우리의 면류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바울은 이 미혼자였기 때문에 자녀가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로 인하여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바울은 그런 자들이 바울의 면류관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보면 19절에 보면 이 전도의 열매가 자기의 면류관인데, 빌립보서 4장 1절에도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나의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이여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가 없는 분들은, 또 자녀를 바로 키우지 못한 분들은 그것으로 인해서 안타까워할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힘써 전도하여 열매를 맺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자녀는 있지만 그 문제 때문에 낙망할 일도 아닙니다. 잘 또 이끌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맡겨드릴 때 또 믿음의 자녀들이 되고, 그들이 또 복음 전도에도 힘쓰는 자들이 될 때 또 우리의 면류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전의 기쁨과 자랑이요 또 후일에 재림하시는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우리의 자랑과 기쁨, 영원한 면류관은 우리가 전도에서 구원받은 그런 믿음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되려면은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최대 가장 기뻐하시는 소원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신다는 걸 알고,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처럼 우리의 최대 관심과 목표, 과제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기를 힘쓰는 것과 모든 족속으로 예수님의 제자를 삼는 일에 주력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나사로로 인하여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많아졌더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나 하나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가. 그러니까 믿음의 역사 속에 보면, 교회 역사 속에 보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았던 사람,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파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나로 하여금 나 때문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 누구인가 우리는 되돌이켜 봐야 하는 것입니다. 나로 인하여 예수를 믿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는가? 우리가 한번 헤아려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곧 우리의 면류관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실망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전도는 힘써 했는데 아직까지 전도의 열매가 그렇게 많이 맺히지도 않았고 또 전도의 열매라고 내놓을 것이 한 명도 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실망할 일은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을 위한 또 하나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그 면류관은 하나님, 곧 하나님 자신인 것입니다. 중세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에게 꿈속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여, 주께서 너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니 너의 가장 큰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아퀴나스는 서슴없이 주여, 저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랄 뿐입니다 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아름답고 귀한 소원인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참으로 열심히 있는 교회라고 자타가 공인하는 교회입니다. 예배에도 열심이고 기도에도 열심이고 또 헌금생활에도 또 전도에도 열심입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교회가 아퀴나스의 이 대답을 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이 바라본다면 좀 거리가 있지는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복을 내려 주옵소서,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여러 가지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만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상급이요, 우리의 복이요, 우리의 자랑이요, 우리의 기쁨이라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많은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 속한 그 무언가를 찾고 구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창세기 15장 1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주는 나의 주시오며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산업이요 나의 잔의 소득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선교의 제단에 자신을 번제물로 드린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돌아온 보상이 무엇입니까? 가난과 질병과 멸시와 천대와 핍박과 환난으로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말년의 현 주소는 지금 로마의 감옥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있는 것이 그의 옥중 생활이었습니다. 또 감옥 밖에 있는 신앙인들도 자신과 같이 그렇게 살기를 바라는 것이 다 바울의 소원이었습니다. 도대체 바울이 그렇게 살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에게 있어서 최상의 상급과 복과 면류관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자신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 신앙인들은 너무나 많은 것들을 바라고 너무나 많은 것들을 가지려 하고 너무나 많은 것들을 누리려 하기 때문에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라고 찬송의 그 의미를 모른 채 너무 이 풍요 속에서 빈궁하고 부유함 속에서도 불만족스럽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의 기쁨이요 면류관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나의 기쁨이요 나의 자랑이 됩니까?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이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처럼 나의 자녀들이 과연 나의 면류관인가? 나로 인하여 믿는 자들, 그들이 구원받고 그리스도인 되어진 것들이 나의 면류관인가? 아니면 하나님 자신이 나의 면류관인가? 우리 자신을 돌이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주님만이 나의 기쁨이요 나의 자랑이요 나의 면류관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